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모동의 심원장입니다. 자, 요양보호사 국가시험 2교시 실기 1부에 이어서요. 실기 2부도 바로 해볼게요. 자, 문제를 오늘도 알차게 준비했으니까요. 이 부분 확실하게 인지하시고 넘어가시면 선생님들 나중에 실기 보실 때 훨씬 더 안정되게 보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혹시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려요. 모든 문제들은 각 문제에서 가장 적합한 답 한 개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11번 안압의 상승으로 인해 시신경이 손상되어 시력이 점차적으로 약해지는 질환은 1. 결막염, 2. 망막증, 3. 야맹증, 4. 녹내장, 5. 백내장. 정답은요? 정답은 녹내장입니다. 적정 안압은 10에서 20mmHg로 유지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녹내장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녹내장은요, 이렇게 안압의 상승으로 인해서 시신경이 손상되는 시력의 저하라는 얘기와 더불어서요, 녹내장의 특징도 시험에 자주 나와요. 녹내장의 특징을 살펴보면요, 이런 좁은 시야라든지 눈에 이물감이 느껴진다든지, 그리고 안구에 통증이 있다든지, 두통, 심하면 실명까지 이르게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요. 앞에서도 안압에 대해서 10에서 20mm Hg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안압을 정상 범위로 유지해줘야 된다라는 얘기가 꼭 나옵니다. 자, 그리고 편한 복장을 입고 다녀라. 금주 금연해라. 고개 숙인 자세라든지 고개 숙여서 독서를 한다든지 업무를 오래 보는 자세요. 그리고 또 복압이 올라가는 윗몸 일으키기라든지 물구나무서기라든지 이러한 운동들은요, 제한하셔야 돼요. 그리고 기온의 변화에 유의하셔야 되는데 이 녹내장의 경우에요. 겨울이라든지 여름 이 날씨에 예민할 수 있으니까요. 발작이 쉬워질 수 있으니까요. 이때는 주의를 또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눈 모두 검사하는 것이 필수라는 거, 한쪽 눈만 나쁘다고 해서 한쪽 눈만 녹내장이 있다고 해서 한쪽만 검사하시는 게 아니라요. 양쪽 다 검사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녹내장 이래서 우리가 체크할 수도 있고요. 녹내장의 특성으로 옳은 것은 이래서 1번 넓은 시야 뭐 이렇게 해요. 그쵸? 2번 심하면 실명에 이르게 된다. 뭐 3번 물구나무 서기 등을 해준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은 틀렸다라고 체크를 하시면 되겠죠. 12번 음식을 싱겁게 먹기 위한 조리법으로 옳은 것은 1. 음식이 뜨거울 때 간을 맞추도록 한다. 2. 김치는 염분을 적게 섭취할 수 있는 식품이다. 3. 국물을 만들 때 마른 새우, 멸치, 표고버섯을 사용한다. 4. 식초, 겨자, 후추 등의 사용은 제한한다. 5. 간장, 고추장, 된장 등은 평소에 2분의 1만 사용한다. 자, 정답은요?
네, 여기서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죠? 음식을 싱겁게 먹기 위한 조리법으로 옳은 것은 다시 얘기하면 저염식이를 찾아보는 거예요. 저염식이는 뜨거운 때 간을 더 느끼기 어려우니까요. 당연히 뜨거울 때 간을 맞추는 게 아니겠죠. 김치는 염분을 적게 해서 섭취할 수 있는 식품이 아니죠. 김치는 염분을 많이 해서 섭취하는 식품이죠. 소금에 절여놓았다가 만드시잖아요. 그렇죠? 요즘에는 저염김치라고 해서 소금에 적게 절이기도 하지만은 일단은 김치 자체는요, 염분을 적게 섭취할 수 있는 식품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국물을 만들 때 마른 새우, 멸치, 표고버섯 등 같은 걸 사용하시면요, 도움이 되겠죠. 그렇죠? 자, 식초, 겨자, 후추 등의 사용을 제한한다. 얘네들은 맛을 느끼게 해주는 어떤 감미료 같은 역할이기 때문에요. 사용을 하도 상관이 없죠. 간장, 고추장, 겨자 등은 평소에 2분의 1 아니죠. 3분의 2만 사용하도록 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요. 우리가 지금 싱겁게 먹기 위한 조리법으로 적절한 것은 그리고 틀린 것은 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왼쪽 편마비 대상자가 와상 상태로 누워있을 경우 욕창 발생 부위로 옳은 것은 1. 등, 2. 발 뒤꿈치, 3. 오른쪽 어깨뼈, 4. 청골, 5. 왼쪽 어깨뼈. 자, 정답은요. 네, 정답은 4번 청골, 골반을 구성하는 뼈 중에 척추 제일 아래쪽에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요, 선생님들 문제들이 이렇게 우리를 헷갈리게 합니다. 딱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왼쪽 편마비 대상자 이런 말을 넣으면서 나를 헷갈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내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아, 예전에 제가 이거 말씀드리면서 왼쪽 편마비 누구 이렇게 나오면 제일 먼저 생각할 게 건강한 쪽은 어디지? 이런 거 생각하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런데 이게 또 한 번 더 꼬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얘가 얘기하는 건 왼쪽 편마비 대상자의 욕창 발생 부위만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요. 여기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와상 상태. 다시 얘기하면은 왼쪽 편마비던 오른쪽 편마비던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거는 대상자가 와상 상태로 누워있을 경우 욕창이 발생하는 부위로 옳은 것을 찾는 거지 왼쪽이 아픈 사람 오른쪽이 아픈 사람 전혀 상관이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데서 선생님들이 틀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원래 같으면 왼쪽 편마비 대상자를 눕혀놓았을 때, 뭐 오른쪽으로 눕혀놓았을 때 오른쪽 어깨뼈 이런 데 문제가 올 수 있겠죠. 그쵸? 그런데 지금 이거는 왼쪽 편마비건 아니건 상관이 없어요. 왜? 우리는 와상 상태로 누워있는 경우를 찾는 거니까. 그럼 누워있는 경우로 찾는 게 가장 위험한 거는 청골이겠죠. 여기 나와 있는 예시 중에요. 자, 누워있었을 때 그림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누운 자세에서는요, 욕창 발생 부위가 어떻게 돼요? 척추뼈 가시돌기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얘기하는 천골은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어깨뼈 아래, 위팔뼈, 엉치뼈, 그리고 이 발 뒤꿈치라고 아까 전에 돼 있었는데요. 발 뒤꿈치, 발꿈치 뼈가 우리에게는 위험한 부분이 되겠죠. 와상 상태로 누워있을 경우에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천골이 좀 헷갈리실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천골의 정확한 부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천골은 여기에요. 이 척추의 마지막 관절을 이루는 골반을 이루는 그 뼈가 되겠습니다. 자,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14번 다음 중 누워서 식사를 해야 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국물은 가느다란 빨대로 먹인다. 2. 숟가락 끝부분은 입술 가운데 대고 먹인다. 3. 재미있는 대화로 즐거운 식사 시간이 되도록 한다. 4. 가능한 한 대상자의 상체를 올린다. 5. 수분 함량이 적고 신맛이 강한 음식을 먹인다. 정답은요? 네, 누워서 식사를 해야 하는 대상자를 도울 때 우리가 해야 되는 옳은 방법을 찾는 거예요. 정답은 4번. 가능한 한 대상자의 상체를 들어 올려주면요. 대상자가 식사를 하실 때 훨씬 더 수월하시겠죠. 자, 나머지는 왜 틀렸나 볼게요. 가느다란 빨대요? <laughs> 그쵸, 아니에요. 구부러지는 빨대를 사용해서 좀 더 편안하게 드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입술 가운데에 대고 먹는 게 아니라 입술 옆쪽에 대고 먹이는 겁니다. 즐거운 대화로 식사 시간이 되도록 하는 거 일반인들에게 너무나 좋은 거죠. 요즘에는 대부분 다 휴대폰을 보시죠? 그렇게 하지 말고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식사 시간 때 대화를 하는 거 너무 좋은 방법인데요. 우리 대상자에게는 사실상 올바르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는 조금 더 식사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되고요. 자, 수분 함량이 적고 신맛이 강한 음식을 먹이는 거, 신맛이 강한 음식 사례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고요. 수분 함량이 적은 게 아니라요. 수분 함량이 너무 적게 되면요. 대상자가 누워서 식사를 하시는데 누워서 계신 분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들께도 먹기가 힘든 그런 음식 조리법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요. 이 14번에서는 정답 4번 가능한 대상자의 상체를 들어 올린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5번 다음 중 대상자의 복약 돕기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처방된 이외의 약도 함께 투약한다. 2. 캡슐은 벗겨서 가루를 입안에 넣고 물을 마시게 한다. 3. 따라놓은 물약의 복용을 대상자가 거부하면 약병에 다시 붓는다. 4. 금식인 경우라도 혈압약은 복용하도록 한다. 5. 물약 준비 시 약병 뚜껑은 안쪽이 아래로 향하게 놓는다. 자, 정답은요?
네, 정답은 4번 금식인 경우라도요. 혈압약은 복용을 꼭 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돼요. 내가 혈압이 좀 낮아졌다고 혈압약 안 먹어야지 된다 그랬나요? 안 된다 그랬나요? 안 된다 그랬어요. 그쵸? 혈압약은요. 꼭 의사 선생님이 괜찮습니다 라고 하기 전까지는요. 내가 혈압이 오늘 측정했는데 낮았다, 내일은 낮았다, 한 이틀 낮았다고 해서 함부로 안 먹거나 그러시면 안 되는 약이에요. 자, 나머지는 왜 틀렸나 볼게요. 처방된 이외에도 약을 함께 투여한다. 처방된 약 이외에 약을 함께 투여했을 때 그게 어떠한 부작용이 있을지, 어떠한 서로 대 서로의 화학작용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요. 함께 투약하시는 거 안 됩니다. 캡슐을 벗겨서 먹는 게 아니라요. 캡슐은 그대로 드셔도 상관이 없어요. 오히려 벗겨서 먹였을 경우에 녹는 속도가 달라서 또 제대로 된 영양의 효과를 못 볼 수도 있죠. 따라 놓은 물약의 복용을 대상자가 거부하면 약병에 다시 붓는다. 아까우니까 다시 붓는 분들 너무너무 많아요. 저도 어릴 때 약을 먹다가 다시 제대로 다시 부어놓고 이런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시면요, 안 돼요. 그렇죠? 약병에 다시 부으면 안 돼요. 위험합니다. 세균에 감염될 수 있어요. 약물 준비 시 약병 뚜껑은 안쪽이 위로 향하게 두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 많이 해봤어요. 다음 중 대상자의 눈에 안약을 넣는 위치로 옳은 것은 16번입니다. 1. 하안검의 중앙 결막에. 2. 상안검의 중앙 결막에. 3. 아래 눈꺼풀 내측에. 4. 하안검의 중앙 각막에. 5. 상안검의 중앙 각막에. 자, 정답은요? 네, 맞습니다. 1번 하안검의 중앙 결막에. 자, 다시 한번 자세히 보시면요. 대상자의 천장을요. 대상자가 이 약을 넣을 때 우리는 대상자로 하여금 천장을 보게 하고요. 아래 눈꺼풀을 살짝 아래로 당겨서요. 결막낭을 노출시켜요. 그런 다음에 아래 눈꺼풀에, 우리는 아래 눈꺼풀을 하안검이라 그러거든요. 아래 눈꺼풀의 중앙이나 외측으로, 바깥쪽으로란 얘기예요. 1에서 2cm 정도 높이에 투여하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눈에 요 아래 눈꺼풀 이쯤에다가 3분의 2 정도 위치에다가 중앙에서 바깥쪽으로, 그쵸? 중앙에서 바깥쪽으로 1에서 2cm 높이에서 투여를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상안검의 중앙 이런 건 아니죠. 그쵸? 자, 넘어갈게요. 17번 다음 중 대상자의 물약 복용 돕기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용량이 적을 때는 바늘을 제거한 주사기를 이용한다. 2. 약을 따르기 전에 약물을 흔들어 섞으면 안 된다. 3. 계량컵의 눈높이 바로 아래로 들고 처방된 약만큼만 따른다. 4. 물약은 뚜껑을 열어 뚜껑 위가 위를 향하도록 놓는다. 4. 용액병은 라벨이 붙은 반대쪽을 손바닥에 오도록 쥔다. 자, 정답은요?
네, 정답은 1번. 용량이 적을 때는 바늘을 제거한 주사기를 이용한다. 자, 요거 자주 혹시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아이들에게 약을 먹일 때 주사기를 사용하기도 하죠. 자, 2번 약을 따르기 전에 약물을 흔들어 섞으면 됩니다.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요. 흔들어 섞어서 드려야 돼요. 계량컵은 눈높이 바로 아래가 아니라요. 눈높이에서 처방된 양만큼 잘 따라주셔야 돼요. 뚜껑을 열어서 뚜껑 위가 위로 오도록 아니죠. 뚜껑 위가 바닥을 향하도록 두는 거예요. 뚜껑의 위가 바닥을 향하도록. 용액병은 라벨이 붙은 반대쪽을 손바닥에 오도록 쥔다. 반대쪽을 손바닥에 오도록 하는 게 아니라요. 라벨이 붙은 쪽을 손바닥에 오도록 줘서 라벨이 붙은 반대쪽으로 따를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선생님들 이 문제를 보자마자 내가 아까 전에 이거 뚜껑 하는 거 그거 문제 푼 거 같은데 좀 반대 아니었나 생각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제가 아까 전에 갔던 문제 다시 한번 볼게요. 15번이었죠? 자, 보세요. 15번에 보시면은 물약 준비 시 약병 뚜껑은 안쪽이 아래로 향하게 한다. 아니죠. 안쪽은요, 위로 향하게 하는 거죠. 그쵸? 그리고 17번에서 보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물약 뚜껑은 뚜껑의 위가 바닥을 향하게 하는 거죠. 안쪽은 위로 향하게, 위쪽은 아래로 향하게. 자, 이런 거에서 헷갈려 하시면 안 돼요. 문제가 비슷하게 보이기 때문에요. 선생님들을 헷갈리게 하는 거는 이런 파트밖에 없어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기억하세요. 물약의 뚜껑은 열어서요. 뚜껑의 위가 바닥을 향하도록 한다. 어디요? 바닥을 향하도록 한다. 뚜껑의 위가 바닥을 향하도록 한다. 꼭 기억하세요. 뚜껑의 아래가 나오면은요, 뚜껑의 위가를 먼저 기억하시면서 왔다 갔다 아래 위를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편마비 대상자의 이동변기 사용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배설 중 옆에서 지켜본다. 2. 이동변기 내의 배설물은 서비스 종료할 때 치운다. 3. 움직이기 힘든 대상자는 침대 난간에 이동변기를 빈틈없이 붙인다. 4. 배뇨 중에는 조용한 환경을 만들어준다. 5. 이동이 쉽도록 침대 높이를 이동변기보다 낮게 한다. 정답은요?
네, 정답은 3번. 움직이기 힘든 대상자는요, 침대 난간에 이동변기를 빈틈없이 붙여주고요. 우리가 지금 편마비 대상자의 이동변기 사용으로 옳은 것은 물어봤는데요. 자, 볼게요. 배설 중에는요, 옆에서 지켜주는 게 아니라요, 가급적 프라이버시를 좀 보장해주기 위해서 커튼이나 스크린을 가려주거나 화장실 밖에 나가서 대기를 하고 있다거나 하는 거죠. 이동변기 내 배설물을 서비스 종료할 때 치우는 게 아니라요, 서비스 그 대상자가 배설을 하는 즉시 치워줍니다. 배뇨 중에는 조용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그 배설을 하실 때 소리가 나는 걸 불편해하실 수 있기 때문에요. 휴지를 대주신다던가 음악을 틀어주시는 거 좋죠. 이동이 쉽도록 침대 높이를 이동변기보다 낮게 하는 거 아니죠. 그쵸? 같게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대상자가 침대에서 이동변기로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죠. 대상자가 몇 번 실금을 했다고 해서 바로 기저귀를 채우는 것이 좋지 않은 이유는 19번입니다. 1. 경제적인 부담이 되기 때문이다. 2. 업무가 가중되어 힘들어지기 때문이다. 3. 기저귀를 채우면 대상자가 움직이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다. 4. 대상자가 수치심을 잃어버릴 수 있다. 5. 치매 증상 및 와상 상태가 더 심해질 수 있다. 자, 정답은요? 네, 정답은 5번입니다. 치매 증상이나요, 와상 상태가 이 기저귀를 하시고 나면요, 더 심해질 수 있어요. 자꾸 기저귀에 의존하기 때문입니다. 나머지는 경제적 부담 더 되겠죠. 그렇죠? 기저귀를 사용하면. 그리고 업무가 가중해서 오히려 기저귀를 사용하시면 옷을 버리는 일도 없고 해서요. 어떻게 보면 더 수월해요. 돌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요. 그렇지만은 이게 대상자에게는 좋지 않다는 거 선생님들이 꼭 기억하시고요. 기저귀를 채우면 대상자가 움직이려고 하지 않는다. 그렇지 않죠. 기저귀를 채우던 안 움직이던 대상자는 움직이고 싶다면 움직이실 거고요. 움직이기 싫지 않다면 움직이지 않으실 거예요. 대상자가 수치심을 잊어버릴 수 있다. 수치심은 내가 누구나 다 배변과 관련돼서는요, 느끼기 때문에요. 정말 심각한 그 치매에 있어서 정말 심각한 상태가 아닌 이상은요, 누구나 다 수치심은 돌아가실 때까지 느끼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우리가 느끼시는지 안 느끼시는지 보는 사람이 모를 뿐입니다. 그러니까 정답은 5번이죠. 와상 상태가 더 심해질 수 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의존성이 높아질 수 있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20번 다음 중 두발 전용 세정제의 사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약간의 물에 섞어서 거품을 내어 사용한다. 2. 모발이 많이 더러워도 반복 사용하면 안 된다. 3. 모발에 충분히 바른 후 거품을 내고 마른 수건으로 닦고 빗어준다. 4. 두발 전용 세정제를 머리에 30분 이상 발라준다. 5. 모발에 발라 거품을 내고 젖은 수건으로 닦아서 말려준다. 자, 정답은요.
네, 정답은 두발 세정제 사용에 대한 정답은 3번. 모발에 충분히 바른 후 거품을 내고 마른 수건으로 닦고 빗어준다가 정답이겠습니다. 자, 같은 지문에 두 개의 비슷한 문제가 있어요. 하나는 마른 수건이라고 그러고요. 하나는 젖은 수건이래요. 정확하게 답을 아셔야지 고르실 수가 있겠죠. 그쵸? 자, 여기서는 5번은 아니죠. 젖은 수건이 아니니까요. 그럼 나머지도 왜 아닌지 볼게요. 약간의 물에 섞어서 거품을 내어 사용한다가 아니라요. 충분히 머리를 적신 다음에 거품을 내서 사용하고요. 모발이 많이 더러워도 반복 사용하면 안 된다가 아니라요. 만일 한번 했는데도 모발이 많이 더럽다면요. 반복적으로 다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두발 세정제를 머리에 이렇게 발라두는 게 아니라요. 충분히 거품을 낸 다음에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정답은 4번. 거품을 충분히 내주고 마른 수건으로 닦고요. 만일 모발이 많이 더럽다면 반복적으로 사용해준다가 맞는 말이겠죠. 자, 그래서요. 오늘도 우리 실기 수업 2부로 한번 열심히 공부해 봤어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 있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모모동의 심원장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